가덕도 신공항 건설공단은 가덕도 신공항 건설 사업을 전담하기 위해 올해 5월 설립됐습니다.
공항 건설을 위한 총 사업비 13조 5천억 원과 공단의 자금을 관리할 수 있는 주거래은행을 선정하고 있는데 지방은행에는 불리한 구조란 목소리가 나왔습니다. 어떤 이유인지 차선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올해 5월 출범한 가덕도 신공항 건설공단, 가덕신공항 건설 사업을 전담하는 곳으로 2029년 가덕도 신공항 개항을 목표로 매립과 시설공사, 공항 건설을 위한 전문 조직으로 역할을 수행하게 됩니다.
공단 임직원 모두는 오로지 신공항의 성공적 개항이라는 목표를 향해 한마음 한뜻으로 뭉쳐 우봉이산의 이념과 신념으로 힘차게 나아가겠습니다.
지역 최대 규모의 SOC 사업 추진을 위한 국가 공공기관으로 수도권 집중 현상을 완화하고 국토 균형 발전을 통한 국가 경쟁력을 높이기 위해 부산에 설립됐습니다. 하지만 주거래은행 선정 과정부터 지역은 소외됐다는 지적입니다. 주거래은행으로 선정되면 내년 1월 1일부터 3년간 추가 2회 연장을 통해 최대 5년 동안 총 사업비 13조 5천억 원과 공단의 자금을 관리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공단에서 공고한 평가지표와 배점을 보면 100점 만점에 지역사회와 연계된 항목은 배점 6점으로 상생 결제 시스템 구축과 협력업체 지원 방안, 보상 대상 주민 관련 지역사회 공헌 방안 등 사회적 가치 및 상생협력 평가 항목뿐입니다. 이외의 정량적 평가 항목에서도 시중은행에 비해 규모나 국내외 인지도 면에서 지방은행이 불리할 수밖에 없습니다. 또 업무 수행 실적 역시 최근 5년간 공공부문 주거래은행 수행 실적에 따라 배점을 부여하는 방식으로 이 역시 지방은행이 불리한 구조라는 겁니다. 부산 시민사회는 주거래은행이 지방은행으로 선정되면 공단의 국가 출연금이 지방은행에 이체돼 지역 경제에 도움을 줄 수 있다며 지역 내 국가 공공기관으로서 지역을 위해 제대로 된 역할을 해야 한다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공단 재원이 지역의 중소기업과 소상공인들을 위한 유동자금으로 공급된다면 공단의 재정 운용이 지역사회와 더욱 밀접히 연계되고 이를 통해 지역 내 자금 선순환과 지역경제 활성화라는 상생발전의 모범 사례를 만들 수 있을 것이다.
18일 주거래은행 사업자 선정을 위한 최종 제안서 평가가 이뤄지는 가운데 최종 선정 결과에 지역사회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헬로tv뉴스 차선영입니다.